분 정도 소요되시니까 시간 여유 가져주시고 이동해주세요. 지금 새벽이라서 셔틀 트레인이 십 분 간격으로 운영, 운행되고 있어요. 이 점도 유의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찍으려고 입술 바른 거야?
아니, 가, 와, 이게 키 큰 애랑 찍으니까 이게 같이 찍을 수가 없네?
아, 내가 또 신발 높은 거 신어서 그래.
보통은 이렇게 하면은 다 이렇게 <laughs> 있었는데.
아니, 이렇게 찍어 나 얼굴 안 나오는 게 좋으니까.
아, 미치겠다.
<laughs>
제 친구가 키가 너무 커가지고요.
아, 저기요.
왜요?
초상권에 대해서 동의를 안 구하셨잖아요. <laughs> 저 초상권으로 돈 버는 사람이에요.
얼마 전은 아니지만 제
네. 어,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얼굴 보고 너무 놀라고 말았어.
추워요. <laughs> 천국이다. 진짜 좋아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아, 왜 저럴까? 가봅시다. 저희는 남보쿠 라인으로 갈아타서 오도리역으로 갑니다. 오도리역 도착! 예! 어, 날씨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아, 힘들어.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안녕. 지금 열 시쯤 됐고 드디어 여행 시작입니다. 똥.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뚱뚜둥. 여기는 오호리 공원입니다. 저게 티비타워라고, 예승아?
테레비 타워.
테레비 타워가 저거고요.
근데 저게 테레비 타워인지 모르겠어, 나.
맞는 것 같아. 나 여기 한 번만 이렇게 찍어주세요.
아, 그거는 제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당황스럽다.
아, 정중하게 부탁하세요.
<laughs> 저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우주 최강 예쁜 예승 언니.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아, 너무 예쁘다. 이나 말고요, 물론 풍경이.
여기는 오호리 공원이고요.
오돌이에요.
오도리.
오돌이 뭐예요?
여기는 오호리 공원입니다. 어.
빨간색 티를 잘 입었네. 응, 빛이 이쁘게 받네. 스스키노로 가야 돼.
아, 저기 절 찍어달라고요.
아, 죄송해요.
주인공은 저예요.
아, 진짜요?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예뻐.
예뻐?
빛이 너무 예뻐. 아, 영상인데 제발 좀. 아.
지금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 세상에. 앞머리를 포기했지만 괜찮아. 가자. 자기야, 꿀렁꿀렁 댄스 쳐줘.
옥수수의 나라. 옥수수의
여기는 그냥 이런 거 사 먹어도 맛있겠다. 나는 그릇류를 보겠어.
동전지갑.
아, 맞아. 동전지가. 빨대 짱 귀여워. 귀엽다. 귀엽지? 어때? 근데 얼마인지 안 써있어.
여기 백엔샵이니까 다 백엔 아니야?
백 엔이면은 완전 살 각인디? 음? 친구가 추천해준 빈티지. <laughs> 우와, 우와? 빈티지 샵인데, 와, 대박. 야, 입구부터 진짜 화려함 각. 대박. 어? 벌써 찾은 거야? 헉, 귀여워. 어, 너랑 잘 어울려. 그래, 넌 드러내야 돼.
<laughs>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팬케이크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메리카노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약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네요.
산미가 있구나.
어, 산미가 있고 역시 잘 알아. 약간 아메리카노라기보다는 콜드브루네요. 나 이거 포크 너무 귀엽지 않아? 포크랑 진짜. 그래, 사십오 분쯤 아, 아직 이십 분이나 남았네.
사십오 분쯤에 나온다고. 헉, 정말?
서로.
저 지금 쇼핑을 한번 해볼래요. 저 뭐 사는지 물어봐주세요.
아, 네. 아, 예승씨 뭐 사셨어요?
아, 저요?
아, 어, 와우! 정말 매끄러운 진행력.
저는 원래 <laughs> 원래 니코앤드라는 브랜드를 되게 좋아해요.
아, 네. 어, 와우.
한국에서.
어,
코엑스에 있는 그 지점을 제일 좋아하는데.
음, 어. 헉, 어머, 굉장히, 굉장히 앤티크하고.
심지어 너무 싸.
헉, 근데 이거는 내가 테이블 매트로 사용해도 되게 괜찮겠다.
근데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른 용도인 거지.
그니까 여기에 이런 책상에도 굉장히 그냥 무심하게 올려놔도 예쁠.
그냥, 응. 주방 매트로 쓸 수도 있고 식탁 그거 안 더러워지는 걸로 쓸 수.
응, 응. 어, 너무 예쁘다. 어, 약간 그 무당벌레 같고 진짜 예쁜데?
이게 만 이천 원.
어, 괜찮은데?
완전 싸.
こちらトッピングですね。こちらになります。
はい。
はい、ごゆっくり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너무 예뻐. 빵실빵실 어쩜 좋아. 흔들어주세요. 아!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어머, 어머. 미쳤다, 미쳤다.
대체 이게 무슨 일?
음. 안에도 뭔가 치즈 맛이 나.
그지?
맛있어요.
여기는 정말 뽕실.
음. Go go! 수학의 스프 커리.
나는 야채를 먹겠어.
헉, 레아로?
아, 이거 먹을까?
그래, 야, 여기 닭고기가 야들야들 유명하대.
이거, 이거부터.
응, 이거부터.
아, 이거지. 그냥 베이직으로 먹자. 굳이 오징어 먹물을.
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맞아.
너는 이거는?
어, 나는 more spicy.
어, 나는 이 번 less로 먹을래. We want this one.
Two of this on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스프 카레를 주문했습니다. 추운데 얼음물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과연?
진짜 하나도 안 맵네. 몇 개 더 간이 잘 돼 있어. 간간하게.
약간 매운맛에 향신료를 더 넣은 것 같긴 해, 뭔가, 그지?
음, 향신료의 매움이야. 여러분 그냥 두 단계로 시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맵진 않고 그냥 약간 좀 더 쉰 느낌?
국물 내 거 먹어.
음.
국물이 그냥 너무 맛있어.
음. 감자 이거지야?
당장, 당장, 당장 감자를 먹어봐.
어, 나 너무 설레. 그리고 되게 먹기 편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뭐죠?
아, 풍미. 와, 풍미 진짜 작살.
감자.
깨무는 순간 네 입에 퍼지는 그 풍미를 느껴봐. 미쳤지? 나 이런 맛의 감자 처음 먹어봐. 아니, 색깔 봐.
너무 신기한데요, 여러분? 헉, 맛있다. 아, 당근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브로콜리가 진짜 맛있거든.
추가할 걸 그랬나?
하나 추가해달라고 한번 물어볼까? 그러니까 이게
아니, 어떻게 구황작물에서 이렇게 다른 맛이 나지? 어, 너무 신기하다. 너무 맛있다. 오, 구백 원인 이유가 있네.
이거를 적셔서 먹어야 돼. 소스를 다 넣어서 먹어야 되거든.
음.
브로콜리 꽃이 하나하나 튀김.
어, 됐다. 어, 예뻐라. 안녕. 뭐야? 안녕. 아침에는 모찌롤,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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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예석 씨 모찌롤이 어때요? 맛 평가 좀 해주세요.
제가 어렸을 때
어, 추워. 와.
안 춥다.
온도가 다른데 어제랑?
응. 아, 길빵 하시는 거예요?
네. 계란 샌드위치는 패밀리마트가 제일 맛있습니다.
엣지 있다. 엣지 있다. 그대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로.
잔돈 털어야지 하고 이렇게 룰루랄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휴게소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산이 있고 이게 저의 버스 투어. 친구는 졸려가지고 차에서 안 나왔고요. 저는 화장실도 갈 겸 나왔습니다. 아, 내가 들어보자 한번. 내가 키가 작아 보이니까.
작아 보이는 게 아니고 작은 겁니다.
조용해. 안녕. 아, 자기야 목은 쫄지 말고.
<laughs> 아, 미안.
<laughs> 저희는 지금 후라노에 왔습니다.
티났어? 암살 시도. 안 추워! 그리고 중요한 건.
응. 너무 좋다.
그게 중요해. 우리 추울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비도 안 오고.
어.
날씨는 조금 흐리지만
흐리긴 하지만 대신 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흐린 날에 원래 더 탄대.
오늘 저희가 먹을 점심 장소입니다. 두둥.
구백팔십 엔에 소바를 먹을 수 있대요.
양, 두 명 양으로.
소바랑 태, 그 덮밥이랑 같이. 킹성비래. <laughs>
가성비. 세트를 시키면 이만한 게 나와서 이 인분이래요. Follow, follow me. 어디 앉을래?
창가에
따라.
세트 메뉴 점심이에요.
네. 따란딴. <gasps> 헐.
우와, 대박입니다.
야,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미쳤다. 미쳤습니다. 오픈하면, 오, 따라라라.
아, 여기에 이제 이거를 부어서
아, 음, 어, 맛있겠다. 이렇게 하나, 이게 천백 엔이거든요? 근데 이 인분이 이렇게 나와요. 정말 가성비. 어, 어, 좋아, 좋아.
여기다가 해서 찍어 먹을까?
츠케멘처럼. 어, 좋아요.
와사비 좀 넣을게.
파 다 넣고. 맛있겠다.
그래가지고 에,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어때?
응. 딱 좋아.
음.
싱겁게 해달라고 하길 잘했다.
음.
가지.
음. 가지튀김.
소바 너무 맛있다.
근데 얘는 좀 아쉽다. 튀김이 눅눅해. 미리 튀겨나오나 봐.
그리고 이걸로 어쨌든 덮기도 하고.
음. 동네보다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んびゃくえんお返しです。こちらのコーンとカップどちらがいいですか？
아, 와플콘.
어,
나는
나도.
와플콘.
ワッフルコーン。はい、牛乳。
네, 한번 먹어볼게요. 드디어 홋카이도의 진한 우유 맛을 느낄 차례입니다.
과연?
음, 음, すごいすごい. 음, 진짜 진하다. 음. 한번 먹어봐. 너가 먹었을 때 그때 우유 맛과 어떤지.
음, 부족해요.
아, 더 진했어? 맵지?
아, 그러니까 약간 제형의 차이인 것 같은데 맛은 비슷한데 나는 편의점 아이스크림 먹은 거란 말이야? 우유 그려져 있는 편의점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딱딱한데 컵에 있는 거를 퍼서 먹으니까 먹는 순간 차르르 이런 건데 약간 이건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라 그냥 쑥 넘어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음. 아.